앞으로는 에어 마일즈를 적립할 수 있는 범위가 더 넓어지겠습니다. 에어 마일즈 신용카드를 이용해 도매클럽과 주류 소매점에서 두 배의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게 될 예정인데요. 오월 이십삼일부터 시작되는 서비스로 전국 주류 소매점에서 기준에 맞게 구매 시 보너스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게 됩니다. 식료품 배달에서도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. 도어대시나 헬로프레시 등을 통해 음식을 주문할 때 얻을 수 있는 포인트 외에도 추가로 획득 가능합니다. 숀 스튜어트 에어 마일즈 사장은 캐나다 사람들이 일상적인 필수품과 작은 사치품을 쇼핑하는 방식이 이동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. 그는 소비자들이 더 큰 유연성을 부여하고 비용을 절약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을 찾고 있으며 우리는 프로그램 혁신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에어 마일즈는 작년에 쉰다섯 개의 새로운 브랜드를 추가한 것으로 전해집니다. 작년 캐나다인들은 일상적인 필수품으로 총 칠천삼백만 달러를 상환했으며 보너스 제공의 확대로 인해 이제 에어마일즈 회원들은 쇼핑 때마다 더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. 스튜어트는 오늘 발표하는 프로그램 변경으로 캐나다 국민들에게 전국적으로 더 나은 수익력을 제공하고 있으며 소매업체나 로열티 프로그램에 얽매이지 않고 이 카테고리의 신용카드 소지자들에게 육십 퍼센트 더 많은 마일리지를 발행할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